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강사 김민정입니다. 메타버스라는 것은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라는 영어 단어와 세계와 우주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가 메타버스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가상세계에서 현실 세계와 같은 일상생활 혹은 사회 문화적인 활동들을 함께 할 수 있게 연결되고 소통할 수 있는 소셜 플랫폼을 메타버스라고 한다고 합니다. 즉 가상의 공간에서 같이 만나서 모임도 할 수 있고 회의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메타버스라고 한다고 해요. 자, 대표적인 플랫폼으로는 이프랜드, 제페토, 게더타운 있는데요. 우리는 이프랜드 공부할 예정입니다. 자, 이프랜드를 설치하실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 요거를 좀 찾아서 눌러봐 주세요. 여기에다가 이프랜드라고 좀 적어주시면 되세요. 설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눌러봐 주세요. 자, 로그인이 필요해요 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데 그 전부터 하셨던 분들은 기존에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화면이 나오질 않습니다. 자, 저는 요 구글로 로그인 누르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난 다른 걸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로그인 누르게 되면 여기에 본인 계정이 나올 거예요. 본인 이름이 나올 텐데 본인 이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약관 동의하는 것이 있는데 필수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요것만 체크하시면 되세요. 자, 동의하고 시작하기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프미를 선택해 주세요 라는 말은 이프랜드에서 사용할 아바타를 선택해 주세요 라는 얘기예요. 지금 꼭 해도 되고 나중에 고쳐도 됩니다. 수정이 가능하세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권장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저것 눌러보세요. 눌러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가 나를 대신할 수 있는 아바타들이 보이게 됩니다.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하나 좀 선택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나 입력해 주시면 되고 여기 보면 닉네임이라고 있습니다. 닉네임이라는 거는 내 별명을 지어주세요 라는 얘기예요. 여기 보면 이제 권장하는 이제 저는 뽀짝한 캔디라고 나왔는데요. 요걸로 하셔도 되고 바꾸셔도 되고, 참고로 아바타든 요 닉네임이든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난 지금 당장 이프미를 꾸미고 싶어요. 이 아바타를 내가 원하는 대로 꾸미고 싶어요. 지금 당장 꾸며도 되는데 지금은 안 하고 일단은 대충 요 아바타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닉네임 해주시고 난 다음에 이프랜드 시작하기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은 다른 사람들은 아바타를 어떻게 놨을까? 다른 사람들의 아바타는 어떻게 생겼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아바타의 이름은 뭘로 했을까? 구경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구경하러 가려면은 아래쪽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요렇게 손가락으로 위로 밀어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모임들 이름이에요. 모임들 이름이고 여기에서 보니까 여기 많이 많이 있죠? 참고로 여기 보면 여기 자물쇠 모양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물쇠 모양 있는 거는 비밀번호가 있어야지 참여가 가능한 모임이라고 한다고 해요. 이 품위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아무거나 눌러도 돼요. 여기 있는 글자를 누르지 말고 여기에 있는 요 아바타 모양을 좀 눌러봐 주세요. 요 글자를 눌러버리게 되면 이 모임방 안에 참여를 해버리게 됩니다. 참여하는 거는 나중에 하고요. 지금 당장은 아바타 구경하는 중이니까 이 앞에 있는 아바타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봤더니 이 사람의 아바타 모양이 위쪽만 보이게 되고 그 다음에 닉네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닉네임이 보이고 여기 팔로워, 팔로잉이라고 있는데 팔로우라고 있죠? 만약에 나도 팔로우를 누를 수 있는데 내가 팔로우를 누르게 된다면 팔로워가 숫자가 증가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이제 홈화면을 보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 하얀색 공간을 한번 눌러보세요. 하얀색 공간을 누르게 되면 내가 선택한 사람의 홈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홈 화면에 들어가게 되면 더 자세한 정보가 나오게 되는데 이 아바타의 사진을 좀 더 크게 보고 싶어요. 자, 그럼 이거 눌러보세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있습니다. 첫 번째 거 눌러봤더니 뭐가 나오냐면 이 사람의 명함이 나와요. 이 명함을 여기서는 이프미 카드라고 부른다고 해요. 이프미 카드. 자, 여기 보니까 이 명함에는 닉네임과 아바타와 그 다음에 아이디도 있네요. 홈화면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인터넷 주소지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소개글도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사진은 이제 서브 사진이라고 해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넣어놨는지 알아야지 아, 나도 이런 거 집어넣으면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죠. 자, 눌러보도록 할게요. 눌러봤더니 이프미 카드를 찍어놨네요. <laughs> 자, 빈 공간 눌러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상대방 거 홈화면을 구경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인의 프로필 설정하는 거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뒤로 버튼 눌러서 이제 홈화면으로 돌아오시게 되면 여기 위쪽에는 내 아바타가 보이게 됩니다. 내 아바타가 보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본인의 닉네임이 보일 텐데 닉네임 부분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프로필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자, 닉네임 한번 눌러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 위쪽에는 연필 모양 보이십니까? 연필 모양 한번 눌러봐 주세요. 자, 위쪽에 연필 누르기 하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아이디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디가 필요가 없었어요. 아이디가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 이 아이디를 쓰게 되잖아요. 아이디를 쓰게 되면은 이제 본인의 그 명함 카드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요 아이디는 이제 30일에 한 번씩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제 자주 바꿀 수는 없다는 얘기죠. <laughs> 여기다가 한번 적어봐 주세요. 본인을 이제 나타낼 수 있는 아이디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16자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닉네임도 바꿔보도록 할게요. 영어로 하셔도 되고 한글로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공지사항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공지사항을 꼭 해야 되느냐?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상관은 없는데요. 했을 경우에 어떻게 표시가 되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얘를 갖다가 한번 누르면 공지사항을 켜기가 되고 다시 한번 누르면은 끄기가 되는데, 자, 만약에 내가 그 다가오는 일정 표시하기 라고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제 내가 일정 등록을 해놨다. 모임을 나는 이때 이때 할 거야 라고 이제 미리 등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메타버스 공간에서 내가 모임을 할 건데 그걸 미리 예약을 걸어 둘 수가 있다고 해요. 아, 난 내가 원하는 글로 하고 싶어. 그럴 때는 직접 입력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직접 입력 눌러서 여기에다가 뭐 화이팅! 이라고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뭐 이제 좋아하는 명언이라든가 그런 걸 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서 자기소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소개, 아까 자기소개글 보셨었죠? 그런 소개글을 여기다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세요. 자, 여기다가 누르고 나서 나는 내 관심사는 어떤 거 뭐 만들게요. 집 만들게요. 어떤 뭐 만들게요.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또는 나는 음악 듣기가 취미에 어떤 종류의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합니다. 뭐 이런 걸 적으셔도 좋고 다른 사람에게 나를 알릴 수 있는 뭔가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자, 저는 정보화 강사입니다. 이렇게 한번 적어봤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개글을 신중하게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이제 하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보면 자기소개 링크라고 있습니다. 뭐 블로그라든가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여러 가지 SNS가 있죠. 그 링크 주소를 이제 복사해서 여기다 입력하시게 되면 이 링크 주소를 타고서 상대방의 SNS로 더 이제 추가적으로 갈 수가 있더라. 알아두시기 바라고, 나는 여기 메타버스 공간에는 나를 노출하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등록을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심사 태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밑에 보면은 이제 이 내가 어떤 방향으로 이제 할 거냐, 어떤 방향으로 내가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최대 3개까지 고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최대 3개까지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 하시고 나서는 저장 누르시면 되세요. 자, 저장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 눌렀더니 맨 위쪽에 본인의 아이디가 보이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닉네임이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화이팅! 이라고 써놨는데 공지사항에다 적어둔 글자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기소개글은 그 밑에 검정색 글자로 표시가 되고, 태그 같은 경우는 샵 IT, 샵 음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사슬 모양은 이제 SNS를 등록을 했을 경우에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더 보이게 되는데, 얘를 한번 눌러보시게 되면은 본인의 이제 그 이프랜드 주소만 보이게 됩니다. <laughs> 만약에 더 추가했을 경우에는 다른 SNS 주소를 추가했을 땐 여기에 추가적으로 더 보이게 되는데, 저는 안 했기 때문에 본인의 이프랜드 주소만 보이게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시커먼 부분을 살짝 누르게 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